크, 뭐야. 아유. 해문사 절이네. 오, 불기 봐라. 야, 근데 잘 만들었다 진짜. 어? 이거 그거 아니야? 칠 수 있나? 못 치나? 응? 여기 하플인가봐. 그래, 하플과 싸우는 게 낫지. 아, 저 터미널, 저 중앙 거. 아, 내가 몇 대 때렸다. 피 먹어. 피 먹어. 피 먹어. 던질 게 없네. 에? 어, 싸주고. 뭐야? 아, 죽었구나. <laughs> 야, 언제 죽었냐? 아, 죽었네.
还有一个，一个两个。
아, 죽겠다. 어, 살리나? 오, 이렇게 행복할 수가.
Hello，
Thank you, thank you.
妈老怕这三号杀我。
야, 좋아, 좋아. 자기장 좋다. 여기 사운드 나고. 이걸 그냥 간다고? 뭐지? 이 친구들? 술탄! 미안, 미안해. 파밍 안 할게. <laughs> 욕심 no no. 오케이?
오씨.
哦，我没压他。哎，扶一手。
그래, 좋아, 잘하고 있어 지금. 일 인분 하고 있어 지금. 괜찮아.
哟，哎，西多利，
이쪽은 다 끝났나 보다. 아까 이쪽에 사운드 났거든. 일 번이 잘하네.
头他妈是好的，脚又又破了。
这里这边好头好脚，
삼 번? 그래, 이쪽에도 있다. 돌아오는 거 아니겠지, 마? 서, 서프라이즈.
看这是就穿了。
어? 야, 또 잡았는데? 뭐야, 핵이야? 뭐야? 그 잘해. 좀 앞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? 몇 안 남았어. 그냥 붙어.
没化妆了，还没没化，
여기 둘.
我这不错。
去不去啊？我他妈安全区去搞。
저 나무.
哇，三打二，三二能干到一个。
石头后面，石头后面，
最后一个。
还在石头后面。
아, 삼?
他要跑了，他要跑了。
응?
哇，这个枪我都。
아, 이거를 이렇게? 어, 일 킬 일 등. 오케이. 그래도 나름 일 인분은 했다. 어?